해오른 다육의 해오른 반갑습니다.
진입니다.
자, 오늘은 일주일 만에 저희가 하우스에 왔죠?
네, 하우스에 왔는데요.
네네.
네, 아이들이 많이 목말라 하는 예, 모습들이 보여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아이들과 눈맞춤 하면서 예, 물을 줄까 하다가 저희가 하우스나 베란다나 지금 예, 자리가 너무나 협소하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좀 자리 비움을 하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네, 하우스와 베란다의 자리 비움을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몇 구성, 세트 구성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또 세트 구성은 또 파격적으로 또 만들으셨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해오르님께서 예, 가을에 신발 화분에다가 식재한 요 아이들, 네, 요 국민다육입니다.
네. 네. 네.
요 아이들을 요렇게 예쁘게 한 세트를 만드셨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요렇게 또 접신 군생도 있고요.
네.
자연 군생도 있고요. 요렇게 됐는데요.
네.
요렇게 합식한 아이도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 짱짱하게 요렇게 하우스에서 요렇게 붙인 아이들, 요거 분체 배송입니다.
네. 네. 전부 다 분체 배송이라는 거죠.
네네. 네, 요 아이들 국민다육이는 화분이 있는 아이들은 분체 배송이고요.
네. 네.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식물만 배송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번 세트 요 아이들 우리 해오르님 이렇게 좀 비춰주시면, 네, 요 아이들 참 예쁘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요렇게 앞에 아이들이랑 요렇게 한 세트 일 번 세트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요 아이들 구성은요, 한 세트당 예, 택비 포함 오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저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에는 와, 제가 그래도 눈에 확 띄는 아이, 황홀한 연꽃. 요 아이는 화분채 배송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서비스로 <laughs> 들어갔나 봅니다.
네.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요 아이 분포, 분포함이고요. 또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식물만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흑장미. 아우, 흑장미 색깔 너무너무 예쁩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가운데 잎장 변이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아이도 있고, 제 눈에 띄는 거는 좀 요즘에 치아와 금, 치아와 금이 이렇게 농장에 좀 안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해오르님께서 빼셨는지 치아와 금도 보내드립니다. 뭐 뭉크도 보이고, 이렇게 뭐 실루엣도 보이고, 이렇게 아이들이 보이는데요. 저희가 분갈이를 하고 식재를 하다가 명찰을 잃어버린 아이들은 그냥 명찰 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양해해 주시고요. 이 번 세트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삼 번 세트 넘어갈게요. 요거 해오르님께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삼 번 세트고요. 삼 번 세트에서는 자, 곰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곰마리아가 자구가 세 개 정도 있고요. 요렇게 사두군생, 사두군생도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지수로 본다 그러면 자, 아홉 개가 형성이 지금 돼 있는데요. 자, 이 안에는 자, 요렇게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삼 번 세트, 자, 요쪽에서는 삼 번 세트입니다, 여러분.
네, 삼 번 세트에는 뭐 곰마리아도 있고 레드와인도 있고 누비도 있고 레드길바도 있고 뭐 아우 여러 가지 아이들이 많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 중에서 이름표가 없다면은 없는 채로 저희가 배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다음 빠른 진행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사 번 세트.
네, 사 번 세트 요 아이들 또 우리 해오르님 설명해 주시고요.
와, 요쪽에서. 네.
하나 또 요렇게 또 화분에 들은 아이를 네, 예, 또 네, 화분채 보내드리고요.
네, 식재되어 있는 아이, 요것도 포함입니다, 여러분.
그 아이는.
네, 여기에서는 가지수로 봤을 때는 아홉 가지에서 열 개, 또 요거까지 열 개가 되는데요.
야, 그러면 오천 원이 안 된다는 얘기군요.
<laughs> 오천 원 안 된다는 얘기죠.
화분까지 하면.
자, 여러분들 그 초보맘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저희가 키우는 아이들, 자, 요렇게 세트 구성으로 해봤으니까요.
와, 대단하십니다. 네네.
여러분들 제가 비춰주실 때, 아, 마음에 드신다 하면 세트를 불러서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뭐 다육이에 입문하셨거나 아니면 창을 구매하고 싶으신데 가격이 조금 있어서 예, 그렇게 굳혀진 아이들을 키워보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참 요, 이 기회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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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하우스에서 단단히 굳어, 굳혀진 아이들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어, 요 아이들 정말 하나 가격이 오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시집을 가기로 합니다. 사 번 세트 설명드렸고요. 다음 오 번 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오 번 세트.
네, 오 번 세트 우리 해오르님 설명해 주세요.
네, 오 번 세트는 열 개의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안에는 자, 오렌지 에보니와 립스틱, 자, 그리고 레드 와인 이런 것들이 보이고, 예, 할리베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교배종인데 굉장히 좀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아이예요.
네네. 뭐 할리베리도 있고 원종 에보니도 있고.
자, 그런 것들로 구성을 해봤고, 자, 이쪽은 원종 콜로라타 교배종인데 요것도 참 키우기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네.
자, 요렇게 레드 와인, 자, 그런 것도 보이고요.
네네. 네.
자,
네, 그럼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입니다.
맞습니다.
요것도, 와, 오천 원, 오천 원 가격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한 세트에, 어, 택배 포함 오만 사천 원 되니까요.
네.
정말 오천 원도, 와, 오천 원 가격이면 이거 어, 정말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다음 빠른 진행 육 번 세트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육 번 세트에, 아우, 세상에, 우리 해오르님 아주 아기자기 아주 예쁘게 요렇게 해놓으셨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요쪽 안에는 흑장미도 있고요.
예, 예. 네네, 흑장미 교배종인가 봐요.
마리아 철화.
그쵸?
네네.
네, 예.
철화를 두 아이를 집어넣어 놓고, 오렌지 에보니, 원종 마리아, 아, 육, 그, 예, 카라보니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카라보니? 카라보니? 동우? 동, 예, 동륜도 있고.
네.
네네.
오렌지 에보니도 있고, 아우, 제가 요 오렌지 에보니 정말 너무너무 예뻐했었는데 요 아이도 나와 있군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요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네. 네네. 이거 원종마리아인가요?
자, 그걸 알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아우, 아이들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우리 해오른님, 예, 찜해서 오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육 번 세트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네, 육 번 세트입니다.
완전 득템할 기회 같습니다. 우리 해오른님 오늘 아주 마음 넉넉히 쓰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육 번 세트 되셨고요. 네, 칠 번 세트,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칠 번 세트에는 가격이 조금 틀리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완전 아이들이 고급집니다. 네, 우리 해오른님께서 언제 이렇게 고급지게 이렇게 또 구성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네.
요 아이들은 택배 무료 육만 원 되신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택배 무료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어우, 여기 보니까 귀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네.
뭐 제 눈에 사과마리아도 보이고요.
네.
네, 황진이 오페라도 보이고요.
네.
다음은 우리 해오른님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펄리레는 인지한데요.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색감이 이뻐서 지금, 자, 사두군생입니다.
네. 네네.
자, 그리고, 네.
아, 그리고 참, 요 앞에 아이, 요거 신상, 신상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펄그레이. 제가 아주 손톱만한 아이를, 예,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운 아이가 이렇게 쑥 자랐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손톱만한 아이를 제가 만 원 주고 샀습니다.
<laughs>
<laughs> 그랬는데 요 아이도 같이 포함시켰군요.
네, 맞습니다. 그 위에 육종 마리아 철화도 지금 뿌리를 내려서 저기 아주 풍성하게 될 겁니다.
네네. 네네.
자, 요 아이 가격으로 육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여러분.
네. 아우, 오늘 득템하는 기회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다음 번호 팔 번으로 넘어갈까요?
네, 팔 번 세트입니다.
와, 팔 번 또 황홀, 황홀합니다.
팔 번 세트. 네.
<gasps> 우리 팔 번.
야, 요 손톱 보십시오. 카이스피토사.
와, 우리 해오른님 정말 오늘 후한 마음 쓰신 것 같습니다.
예, 손톱이 정말 아름다운 아이. 네.
네.
카이스피토사와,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보기엔 펄그레이 같거든요. 자, 펄그레이. 자, 그 다음에, 자, 요런 자태를 품고 있는 원종 마리아입니다. 원종 마리아.
네.
와, 너무너무나 빛감이 예쁘고 색감이 예쁘고.
네네. 아우, 예쁩니다.
자, 여기에 또 여기 클레오파트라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렇게 자구가 요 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네네.
자, 요거는, 네네.
그리고 요 아이는 마왕으로 샀는데 지금 마왕이 아니, 마왕삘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명찰을 빼겠습니다.
네.
네네.
자, 요렇게 다섯 아이. 자, 육만 원입니다.
와, 택배 무료입니다.
네.
다음 구 번 세트 넘어가겠습니다.
네, 구 번 세트. 야, 요거는 원종 마리아고요.
와, 네네.
자, 뒤에 거는 다크누브라.
다크누브라가, 와, 엄청 엄청 오두군생입니까?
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오두군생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요거는 <laughs> 네네네.
자구가 뿡뿡 엄청 나옵니다. 네.
옆에도 어머, 엄청 엄청 나오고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샴페인.
샴페인도 있고.
자, 묵은둥이. 자, 미국 원종 마리아도 있고요.
자, 요렇게 마지막으로 엘쿠온.
엘콘, 와, 요 아이 구성도 육만 원이라는 거죠?
네, 지금 네, 맞습니다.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어머, 네. 네.
자, 요것도 통틀어서 한 줄로 자, 육만 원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식물만 가겠습니다. 요 아이들.
네, 네.
네, 다음 십 번 세트, 마지막 세트죠?
십 번 세트. 네, 저 위에 사과마리아, 그 다음에 원종 마리아.
네. 네. 원종 마리아. 네, 저희 이렇게 이름표를 분실한 아이들은 그냥 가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자구가 이제 나오고 있고요. 하엽이 졌고, 자, 미국벨 아이인데요.
네, 자고 나왔고요.
요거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네.
자, 요런 거 구매하시려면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네.
자, 요것도 제가 보기엔 카이스피토사 같고요.
음. 네.
자, 요렇게 십 번 세트 구성.
십 번 세트 마지막 구성이죠?
네, 맞습니다.
네, 위에 전화번호가 갈 건데요.
네.
네, 문자로 몇 번 세트인지, 예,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네, 그렇게, 예, 네, 네.
네. 네. 네. 주문이 되겠습니다. 자, 오로, 오늘 요렇게 하우스에 와서 세트 구성을 해봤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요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그린이, 자, 한번 설명해주고, 자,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그 제가 보기에는 오른쪽이 지금 굉장히 풍성한데요. 아, 요쪽이, 요쪽이 뿌리가 더 활성화가 돼서 그런가요?
네, 네.
아니면은,
아, 그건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한몸 구성으로 산, 네.
저희가 이게 한 몸인데, 한 몸인데, 요 아이들이 지금 물을, 물하고는 상관없이 어떻게 이렇게 된 상황들이 벌어졌는지 저도 잘 알 수가 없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트 그린이 저희가 비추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